인성은 일반인이나 존잘보다 나은 게 있다고 생각해. 다른 남자들은 이 여자 어, 저 여자 만나고 바람 피는 애들도 있고 클럽도 다니고 막 문란한데 나는 그런 거 안 하잖아. 한 여자만 바라보는 순수한 남자다. 순결하다. 가로치고 야동 존나 봄. 제 대부분 시청자들이 여자를 못 만나서 오는 남성 시청자가 많아요. 찐따라고 하죠. 여자 입장에서 이런 찐따를 만나면 미친 존나 스트레스거든요. 외모 관리가 안 돼 있으면 외모선에서 바로 컷돼서 상관이 없는데, 외모도 보통보다 조금 아래인데 나한테 처음엔 잘해주니까 이런 찐따들을 만나다가 피를 보는 여성분들이 있어요. 사실 여자 쪽에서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, 찐따들은 여자의 거절을 존나 무서워하거든요. 그 찐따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, 자기랑 수준이 비슷할 것 같은 그런 여자한테 들이대는 찐따들이 꽤 많아요. 여자 자신도 외모를 조금 체크해볼 필요는 있다. 모든 여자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. 순진한 여자들의 생각.
여자 경험이 없으니 문란하지도 않고 순수하고 그런 맛은 있지 않을까?
제가 다 까발리겠습니다. 안 순수해요, 얘네들. 이미 야동으로 뇌가 절여져 있어서 머리통에 이미 야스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입니다. 여자 경험이 없는 건 문란하지 않아서가 아니고요, 문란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. 이상하게 찐따들은 상당히 공통점이 많아. 나도 처음에 내가 스물다섯 살까지 모쏠이었거든요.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게 보이더라고. 그러니까 당연히 사람이니까 조금은 다를 수 있습니다. 이 찐따들은 자기 합리화가 존나 심합니다. 자기가 귀찮아서 힘들어서 노력을 안 하는 건데 계속 남 탓, 환경 탓,
에이, 나는 어차피 키가 작고 못생기니까 해봤자 안 돼.
예상충들. 스스로 자기가 외모는 딸리지만 인성은 일반인이나 존잘보다 나은 게 있다고 생각해. 다른 남자들은 이 여자, 어, 저 여자 만나고 바람 피는 애들도 있고 클럽도 다니고 막 문란한데 나는 그런 거 안 하잖아. 한 여자만 바라보는 순수한 남자다. 순결하다. 가로치고 야동 존나 봄. 일반 남자들이 할 수 있는 연애를 못해서 그냥 여자를 못 만나는 건데 계속 뭔가 하나라도 우월하고 싶은가 봐. 전형적으로 날로 처먹으려고 하는 마인드죠. 자신은 일반 이상의 남자보다 인성은 괜찮다고 identify 하면서 방에서 엉덩이나 벅벅 긁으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우월할 수 있거든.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하면. 찐따들 특 소유욕이 존나 심해요. 연애 안 해본 남자 여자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속성이긴 한데 찐따들은 특히 이게 심해요. 어쩌다 찐따랑 여자가 엮이면 그 여자는 반드시 내 거여야 돼. 찐따들이 여자를 경험하는 건 존나 어렵거든. 정말 우연히도 연애한 찐따들은 다음에 여자가 올 거라고 생각을 안 해. 너만 보는 순수한 사랑이라고 말하며 집착광이 돼요. 가로치고 나랑 야스해줄 유일한 여자기 때문에 집착하는 거죠. 이게 찐따들의 현실이야. 저는 이걸 여자한테 들이대는 걸 두려워하는 쫄보 마인드 플러스 야스에 대한 집착이 만들어내는 그 무언가라고 좀 설명을 하고 싶네요.
당연히 모든 찐따들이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조금씩은 다르겠지. 그런데 적어도 제가 스물다섯 살까지 모쏠이었을 때 제 모습을 이때까지 소개한 거예요. 근데 놀랍게도 나만 이런 게 아닌 것 같아. 미안해 얘들아. 너희들의 속마음 비밀을 내가 까발려서 미안해. 이 찐따들의 일 급 비밀인데 너희들의 그런 추악한 진실보다 내 영상의 조회수가 더 중요하잖아. 제가 방송에서 늘 많아, 말한 것들이긴 한데 어, 주제도 고갈되고 쿨타임 한번 돌아서 이런 거 한번 얘기할 때도 된 것 같아서 만들어봤는데, 제 몸에 지피에스 다셨나요? 음, 딱 보면 알아. 찐따들은 채팅 하나 치는 것만 봐도 무슨 마음으로 채팅 친지 다 알아. 근데 한국 여자는 한국 남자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한국 여자들은 못생긴 남자를 싫어하는 거예요. 한국 남자를 싫어하는 게 아니고. 잘생긴 한국 남자는 좋아해. 큰 깨달음을 줬지. 놀랍게도 한국 여자들은 한국 남자를 싫어하지 않아. 그냥 니들이 싫은 거지. 한국 남자는 좋아해. 여자분들이 이 기준으로 찐따를 거를 수 있는, 걸러야 하는 이유였으면 좋겠고, 솔직히 여자 입장에서 굳이 이렇게 바이러스가 있는 남자를 만날 필요가 없잖아요. 예, 조금이라도 제가 말한 요 낌새들이 있으면 피하시길 권장드립니다.